오늘은 일주일 전에 새로 나온 Dove의 신규 캠페인 하나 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The Code라고 해요.
Come with me and you'll be in a world of pure imagination. Take a look and you'll see into your imagination. What we'll see will defy explanation. If you wanna view paradise, simply look around and view it. Anything you want to do it. Wanna change the world, there's nothing to it. There is no life I know to compare with your imagination. Living there, you'll be free if you truly wish to be.
엄청난 속도의 에이아이의 개발이 한창인 가운데 이미 우리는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 그리고 영상들을 보고 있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 기술을 여성의 이미지들을 만드는 데는 절대 쓰지 않겠다고 얘기한 브랜드가 있어요. 그게 바로 Dove예요. 사실 브랜드 입장에서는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마케팅 측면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속도적인 측면에서 효율적인 건 맞거든요. 아직은 quality가 많이 떨어지고 어색하긴 하지만 에이아이의 이미지 및 영상 생성 기술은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고 이미 좋은 quality를 보여주고 있어요. 대부분의 매체는 이십오 년 정도면 인간의 눈으로 구별이 불가능한 수준의 진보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 Dove도 그런 맥락에서 광고에서 온라인 컨텐츠의 구십 퍼센트는 에이아이로 대체된다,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그런데도 Dove는 이 mainstream에 들어가지 않고 에이아이를 쓰지 않겠다고 선언했어요. 이와 같은 선언이 얼마나 길게 이어질지는 모르지만 분명 이렇게 선언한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과연 왜일까요? 결국 인간의 눈으로 에이아이가 만든 이미지나 영상을 실제와 분간하기 어려운 시대가 올 것이라는 거는 누구나 아는 것 같아요. 그 측면에서 이 Dove의 선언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해 보는데요. 먼저 에이아이로 생성된 이미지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을 어느 정도 targeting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이유가 있겠죠. Dove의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 여성 중 약 삼십칠 퍼센트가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에 불편함을 느낀다고 답변했다고 해요. 이들은 분명 Dove의 이 캠페인에 긍정적인 입장일 것이고요. 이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고 에이아이 기술이 거의 완벽한 수준에 도달해서 인간의 눈으로 분간하기 힘든 시기가 오더라도 여전히 이런 Dove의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은 콘텐츠에 더 호응하고 공감하겠죠. 두 번째로 이번 캠페인은 존재 자체가 Dove가 이천사 년부터 계속 이어온 Real Beauty 캠페인의 연장선에 있는 스무 번째 캠페인이기 때문이에요. 이와 같은 차원에서 기준에 얽매이지 마세요. 자기 자신은 있는 그대로도 아름답습니다. 라는 기존 캠페인들과도 그 결을 같이 하고 있죠. Dove는 지난 이십 년간 이 캠페인을 통해 현대사회의 여성이 더 이상 불안하지 않고 자신감을 찾았으면 하고 더욱 행복하길 바란다라는, 그래서 세상의 모든 여성을 응원한다는 그들의 브랜드 가치를 지속적으로 얘기해오고 있었어요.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당연히 어색하고 이상하면서도 실존하지 않는 것을 만들어내는 에이아이 기술로 생성된 결과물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사, 입장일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진정한 아름다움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상은 단순한 편이에요. 중간중간 메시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어 스토리도 잘 이해되죠. 다만 아쉬웠던 거는 오십일 초 부분에 나오는 이 메시지를 보여주고 나서 Dove 광고를 러닝하고 만든 에이아이 결과물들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Dove가 이것들이 좋다고 얘기하는 건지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분명 나쁘다고 얘기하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이 부분만 봤을 때는 전체적인 느낌이 그렇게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았었거든요. 이와 관련해 몇 가지 좀 유추해 보자면, 일단 Dove의 Real Beauty 광고들을 러닝하고 보여주는 에이아이 생성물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확 나쁘다고 느껴지지 않았던 게 큰 것 같아요. 오히려 아, 확실히 앞에 거보단 낫네 라고 앞에서 한 여자만 여러 번 보여줬던 생성물들과 무의식적으로 좀 비교를 하게 돼서 그런가 뒤에 것들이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 인종의 사람들을 포함해서 다양하게 많이 보여준 것도 한몫했죠. 그렇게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이미지들인데도 심지어 많이 보여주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Dove가 이런 이미지들을 보여주면서 이상하고 어색하다라고 부정적인 느낌을 주려고 했던 의도가 잘 느껴지지 않았어요. 물론 이 이미지들을 보여준 후에 에이아이가 어떤 종류의 아름다움을 배우길 원하는가라는 에이아이 생성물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을 제시하긴 해요.
그렇지만 그것만으로는 이 앞에 이미지들이 모두 잘못됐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영상 마지막에서야 Dove는 여성들의 이미지를 생성하는데 절대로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확실하게 보여주는데요. 이때 좀 이해가 되었던 것 같아요. 분명 앞에서부터 연출적으로도 이 에이아이 생성물을 보여준 어떤 효과라든지 이런 비주얼적인 측면에서도 부정적인 느낌을 좀 줄 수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Pure Imagination이라는 이 음악 자체가 워낙 좀 긍정적이고 밝은 느낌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해가지고 음악도 선택적으로 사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좀 작게 튼다든지 이런 느낌으로 적용했으면 훨씬 더 앞에 부분이 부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수정했다면 더 좋은 광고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사실 요즘과 같이 불확실성이 크고 서로를 믿지 못하면서도 무엇이 진실인지 분간이 어려운 사회에서 실제로 광고를 집행하는 브랜드들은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기 꺼려하는 것 같아요. 사회적인 문제에 한쪽으로 치우친 의견을 내게 되면 다른 한쪽에 있는 고객들은 절대 확보할 수 없다라는 이유도 있겠지만 해당 브랜드가 부정적인 방향으로 이슈화되는 것에 대해 매우 민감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 Dove의 캠페인은 매우 높이 살만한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충분히 이슈가 될 만한 내용이지만 이십 년째 꾸준하게 같은 캠페인을 통해 그들만의 브랜드 가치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요즘 코카콜라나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이 에이아이 기술을 마케팅에 많이 활용하는 브랜드들을 많이 봤었는데 Dove의 이번 캠페인을 보니 방향의 옳고 그름을 떠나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진 브랜드들이 각자의 길을 잘 개척해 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